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첫 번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마켓플리에서 시행한 이벤트인데 신규 가입 이벤트입니다. 어, 신규 가입하시면 육천 원 상당의 블리코인을 증정하는데요. 이걸로 이제 상품을 구매할 수 있어서 생활비 지출 방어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저도 회원가입하고 진행해 볼게요. 우선 my page 부분 눌러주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마켓플리 있죠? 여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회원가입 란이 뜨는데요. 여기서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동의하고 회원가입을 진행하고 나서 가입이 완료된 화면인데요. 보시면 밑에 팔월 신규 회원 가입 쿠폰이 발급되었다고 뜨네요. 보시면 이게 이제 육천 원 상당의 블리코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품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상품이 굉장히 식품류도 있고요. 다양하게 이제 음식을 구매할 수 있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포를 좀 골랐고요. 육천 원 조금 넘지만 한번 구매해 볼게요. 그래서 여기 구매하기 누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배송 받으실 주소를 입력하고 밑에 보시면 팔월 신규 회원 가입 쿠폰 이걸 적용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결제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육천 원이 할인돼서 실구매가가 백구십구 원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괜찮은 부분이 여기 배송비는 따로 들지 않아요.
네, 이제 구매가 완료된 화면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백구십구 원에 쥐포를 구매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생활비 지출을 줄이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굿모닝 어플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신규 가입을 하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벤트를 진행하신 분들도 있으시겠는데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굿모닝 어플을 깔아주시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스타벅스 커피 이 부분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 이제 굿모닝 가입하면 스타벅스 커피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밑에 링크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제 이벤트 화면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어, 가입을 하고 나서 본인 인증을 하면, 그러니까 왕관 회원 일 단계를 하면은 열매라는 것을 백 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열매 오십 개로 스타벅스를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본인 인증을 하면은 여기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 여기서 이제 구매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왕관 회원 일 단계를 꼭 완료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굿모닝 어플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열매를 얻게 되는데 그 열매로 다양한 상품들을 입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워드형 앱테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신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줍줍하세요. 예, 마지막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드롭탑이라는 카페에서 실시하는 이벤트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혜택 일 부분에서 아메리카노 무료 쿠폰을 증정하고 있네요. 기간은 팔월 십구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드롭탑 카페가 있으신 분들은 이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밑에 유의사항 보시면, 어, 예고 없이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고요. 주변에 드롭탑 있으신 분들은 쿠폰 받으셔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드롭탑 커피도 팔라고에 등록하셔서 구매 혹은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집 주변에 매장이 있는지 확인하시려면 여기 오른쪽 상단 누르시고 보시면 스토어 있죠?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매장 안내 누르셔서 여기서 이제 어, 지역을 선택해 주시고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